품 안의 자식이라고 그러잖아요. 내 아이가 아직은 어릴 때 제가 나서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변하더라고요, 자꾸. 정말 단 한 번이라도 참여를 해보시면 그 느낌은 다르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뭐 거창하거나 그런 저기는 아니고요. 딸아이 다니는 서정초등학교 내에 학부모 동아리죠. 그루물이라는 학부모 동아리고요. 제일 큰 활동은 매주 목요일 아침 9시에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줘요. 사실은 별 큰 뜻 없이 갔는데 아이들이 저를 보고 있는데 눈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정말로 글에 나오는 반짝반짝이라는 말이 이런 거구나 싶을 만큼 정말 예쁘고 제가 하는 이야기를 참 잘 귀담아 듣더라고요. 이런 재미에 이런 맛에 아이들 글을 읽어주러 다니나 보다. 제가 학교 일에 참여를 하지 않았거나 그렇게 책을 읽어주러 가지 않았다면 저 아이는 왜 저렇게 말썽을 피우지? 라고만 생각할 수 있던 게 가면서 들여다보고 아, 저 아이가 저런 환경에 있구나. 아, 쟤가 저런 게 힘들구나. 아이들을 알아간다는 거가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나의 활동은 나의 아이만을 위한 게 아니고 전부 다 같이 노는 친구, 내 아이의 친구들을 위한, 더불어 내 아이도 그 아이, 그 속에 있는. 그러다 보니 아, 내 아이 때문에 시작했지만 이 아이도 이쁘고 저 아이도 이쁘고 물론 내 아이도 이쁘고, 예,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어요. 저도 사실은 낯가림이 좀 있는 사람이라 낯가림을 빨리 없애는 방법에서도 좋았고, 학교에 돌아가는 전반적인 일들을 다른 엄마들이 알려줄 수 있어서 좋았고, 알면 알수록 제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 모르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좋거든요. 물론 다녀오셔서 힘들어요. 굉장히 피곤해요. 뭐 특별히 한 게 없지만 그래도 피곤해요. 그렇지만 아이하고 훨씬 많은 걸 얘기하실 수 있어요. 내 아이가 아직은 어릴 때 제가 나서 볼 수 있어요. 커버리면 나설 수 있다 한들 나서기 쉽지 않고, 또 자식이지만 커버리면 그 아이의 영역이기 때문에 쉽게 못 들어가거든요. 정말 단 한 번이라도 참여를 해보시면 그 느낌은 다르실 거예요.